뭐 같은데.
3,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1. 공격을 시작합니다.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화물을 목표 지점으로 옮기는 중입니다.
위도.
2층 또 있어요.
제가 왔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고 컷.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라인 컷 해야 돼. 라인 잘라야 돼. 라인 잘라야 돼.
제가 함께합니다.
뒤에. 라인 컷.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오 컷.
제가 여기 있어요.
2층 위도 있어요. 멀리 위도, 멀리 2층 위도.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위도 반피에요.
뒤로 맥크리 돈다. 뒤로 맥크리 돈다.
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뭐야?
한 명 나갔어요. 상대.
맥크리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리사가 끄니까 바스가 1초 만에 녹이야.
아유, 바스 그냥 고기 방패지.
좋은데?
위도 죽었어요.
또 아직 살아있을걸요? 라인이랑 위도우 정면 2층에 있어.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가자, 공 가자, 공 가자. 어? 나 자요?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나 자요?
막았어요. 잘 막았지? 바스? 라인 개피 나이스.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우린 호흡이 잘 맞는군요.
아, 나이스. 전차 뽑자마자 제가 바로 그냥 잠들었어요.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그냥 1초 만에. 또 궁. 또 궁. 45초까지. 치기만 조심하면 돼. 오케이, 좋아.
제가 곁에 있어요.
뒤에 또
뒤틀에 있어요. 컷. 상대라는 방법 없어요. 맥크리 개피 1컷. 메리 개피에 상대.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적이 절 공격해요.
오리사 개썰매 있어요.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뒤틀에.
네. 정면 바스, 정면 바스 있어요.
마녀를 찾으셨나요?
맞바스, 맞바스, 맞바스. 와! 저기 뽕 받았어, 바스.
영웅님, 일어나세요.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뒤틀에 있어요, 뒤틀에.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받고 있어요.
오리사 궁 쓰고 뺄게요. 가지 맙시다.
그럼 나 바스 뺄게, 지금.
반갑군요.
상대 바스인데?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바스 아니면 뚫기 힘들 건.
컷. 바로 갑시다, 바로 갑시다. 호그 컷이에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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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힐 밴 많아, 힐 밴 많아.
공격력을 강화했습니다. 지원이 필요합니다.
바스 컷이야, 바스 컷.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컷. 뒤틀에.
어디가 아프세요?
아나.
아나가 반피에요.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힐 받았고. 호그뽕.
전투는 계속됩니다.
멀리 바스 있어요, 정말 멀리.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나이스.
적이 절 공격해요.
라인 개피인데.
뒤틀에, 뒤틀에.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바스 개피, 바스 개피. 바스 컷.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영웅님, 일어나세요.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종료. 점수 3대 0. 공수 변경.
<laughs> 고장난 리액션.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저쪽도 바스 나올 확률 높거든요?
아마 그러면은 우리가 디바 꼭 있어야 되고요.
뭐 근데 바스는 맞바스밖에 답이 없긴 해요.
벤트 아니면은 솜브라 있어도 좋고요.
야, 이거 맞바스 아니면 좀 빡세긴 할 텐데. 뭐하지? 아, 탱 뭐하지?
방금 하셨던 디바 하실래요? 아니면 뭐 다른 거 괜찮은 거 하실 거 있으면 하셔도 되고요. 원숭이는 안 돼요.
이거 원숭이 안 되고. 오리사 디바? 오리사 디바 할까?
방금 그대로?
어, 오리사, 내가 오리사 할게요. 나 디바는 잘 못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알겠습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이게
아마 상대가 바스 나오면은 골목길 돌을 때 제가 매트릭스 끼고 바스 쪽으로 갈려 갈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때 딜러 한 분이라도 다 같이 와주셔요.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진짜 맞바스는 아, 진짜
예.
공격력 증폭.
맞바스 한데 한번 잘해보죠.
적의 공격까지 30초.
뭐 치료해드릴게요. 늘 그랬듯이. 안녕하십니까?
<laughs> 제외됐어. 뭐야, 왜 제외됐어?
제외되었어. 뭐 있길래?
제 방벽뒤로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5, 4, 3, 2, 1.
제가 함께합니다.
공격이 시작됩니다.
강해졌어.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걸 추천합니다.
상대 정크 있어요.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2층 위도 있고 바스 없고 멀리 2층 위도 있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살짝 뒤로.
덮쳐 덮쳐 덮쳐. 위도 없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정크 개피. 상대 정크 개피.
적이 절 공격해요.
정크 개피. 정크 다시 개피.
세아도 개피야.
어디가 아프세요?
나도 개피였네?
끝나지 않았어요.
정크 2층.
네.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2층 맥크리 있어요. 왼쪽 2층 맥크리. 맥크리 반피.
전투는 계속됩니다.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봤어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라인 개피야, 라인 개피.
공격받고 있어요.
방벽도 없어, 방벽도 없어.
자리 잘라야 돼. 자리 잘라야 돼.
적을 발견.
자리 개피에요. 컷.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력 증폭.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제가 보살펴드리죠.
전개합시다.
엄호해주세요.
누가 마녀를
상대 라인 반피 깨었어요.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디바 반.
슈쟁에 있다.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너무 무리했다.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뒤로 빼요, 발키리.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라인 방벽 없고.
나이스. 2층 정크 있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제가 보살펴드리죠.
방 안에 뭐 있어요? 방 안에 맥크리. 맥크리 빠졌고.
제가 왔어요.
흩어져, 흩어져, 흩어져.
영웅님, 일어나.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오리사 1 줘야 돼, 오리사 1 줘야 돼. 나이스, 초월.
앞으로 가, 앞으로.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디아펑? 뒤 정크 있어요.
남은 시간 60초.
정 개피인데, 원숭이 개피, 원숭이 초개피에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당신에게
2층에 정크래.
네.
주문을 겁니다.
남은 시간 30초.
치료 중이에요.
겹칠까요?
제가 여기 있어요.
너무 뒤돌아요.
막턴이야 이제. 야, 막턴.
아, 야타 생성군 미친. 뒤에 정크, 뒤에 맥크리, 맥크리 컷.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뒤에 디바 있어요, 뒤에 디바 있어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좆됐네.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엄호해주세요.
비빌 수 있나? 아니, 막턴에 비빌 수 있나? 이거 되나?
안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냥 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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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 빼야 되겠다. 비빈다고?
깨끗이 나았어요.
초월 쓰고 내려왔으면 비비는 건데 왜 안 비볐어?
화물이 경유지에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근데 나머지 애들이 도착을 못했잖아요.
어, 비빈다 그랬는데.
아니, 우리 둘이 살아있어, 두 명 살아있었어. 디바만 없었어.
원숭이는 없었어.
콜이 없어서 안 갔어. 콜이 없어서 안 갔어.
나는
원숭이랑 디바 둘 다 없었어요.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몰랐어.
아, 그 콜이 없어서 안 갔어. 안 될 것 같다고 콜 들어와가지고 안 갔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그 마이크 되셨으면
아니, 나는 초월 있는지 몰랐어.
겐지님 오면 뒷라인 한번 물게요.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겐지님 가도 돼요? 가도 되지?
공격받고 있어요.
간다.
제가 왔어요.
원숭이 2층.
우리가 먼저
나이스.
타보는 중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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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야타 개피 야타 필.
일단 다 반피해요. 트랙 개피, 트랙 개피.
자, 우리 디바이
안 와? 안 와?
트랙 컷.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오케이.
어우, 너무 아프게 들어온다.
빼요, 디바 빼요.
아니 좋아.
와, 못 살렸다. 와, 이거 맞다.
제가 곁에 있어요.
원숭이 개피, 원숭이 개피, 원숭이 컷. 개구리 개피 상대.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어디가
트랙 궁 먹었어요.
공격력 증폭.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뭐야 이거. 상대 초월 뺨. 상대 초월 뺨.
네.
왜 다 도망가?
뭐야 이거. 상대 초월 빠졌어요.
남은 시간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못 비비나? 이거 안 돼? 안 돼요? 안 되겠네.
마무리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정우 개피해요.
제가 돌봐드리죠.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차 빨리.
필 잠깐. 1층에 트레 있어 여기. 우리 트레이서 역행 빠졌어요. 역행 빠졌어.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겐지 한번 들어가자.
네. 먹었어요. 트랙 궁 먹었어요.
원래 우리 겐지는 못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예, 예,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이득이야.
기억함. 송원 안 죽일게요. 2층 위도우.
전투는 계속됩니다.
오케이.
나 올려줄 사람이 없어.
나오지 마. 나오지 마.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디가
원숭이 개피, 원숭이 개피.
안 나와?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너무 나갔다 내가. 모이라 나왔네. 쏘리.
남은 시간
저격수예요. 조심하세요. 누가
모이라 이동기 없고 반피야. 모이라 개피야. 모이라 개피. 모이라 개피. 모이라 커.
나왔어.
2층 위도우 있어요.
위도 개피.
빨리 회복됐나요?
뒤트레, 뒤트레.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트래커, 트래커.
네.
아시죠?
정말 위도 있어요. 위도 개피에요. 위도 개피.
닌 아직 거죠?
그다음에 저희 초월이에요, 초월. 디바, 디바 개피.
너프해 보시지.
디바 궁, 디바 궁.
시스템 정상 작동.
디바 궁, 궁. 윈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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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서 들어왔다. 윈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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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서. 윈서 왔다, 윈서 왔다.
다시 싸우겠습니다.
위도 개피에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오케이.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위도 컷. 원숭이 개피. 뒤에 야타 있어요.
절 믿으세요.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저희 메르시 볼 수 있어, 메르시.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나이스.
내 시종은
아!
어?
아!
죽지 않아요.
어?
어?
<laughs>